이제 십일만 이벤트 진행해 볼 건데요. 똑같이 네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역시나 오십 분께 문화상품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 중학교 때 생기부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생활기록부를 제가 뗐습니다. 직접. 제가 원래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개명을 했는데 중학교 생활기록부를 떼려고 했더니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초등학교, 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공개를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어, 중학교 생활기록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진을 공개해 보면 이걸 이제 복사를 했기 때문에 그 흑백으로 나왔습니다. 어, 어, 제가 뭐 이렇게 뭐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 육십 년대생 아니에요. 칠십 년대생 아니고, 어, 어, 팔십구 년에 태어났고요. 에, 아, 구십 년에 태어났죠. 에, 군밤 아니에요. 어, 어렸을 때 별명은 탁구공이었습니다. 얼굴이 동그래서요. 아, 육이오 전쟁 때라고 하시는데, 어, 아닙니다. 에, 초등학교, 중학교 때 별명은 탁구공이었어요. 일제강점기요? 독립투사의 어린 시절 같냐? 아, 오케이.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천이 년 이월 십오일 상인천 초등학교 졸업. 이천이 년 삼월 이일 상인천 중학교 일 학년 입학. 이천오 년 이월 십육일 상인천 중학교 삼 학년 졸업입니다. 자, 역시 출결 상황 한번 보죠. 자, 출결 상황을 보면 역시 일 학년 때 딱 한 번 빼고는 빠진 적이 없어요. 한 번 감기로 한 번 빠졌고 나머지 다 개근입니다. 예, 제가 이제, 어, 성실이 무기이기 때문에 <laughs> 어렸을 때부터 우리 엄마가, 어, 저희 어머님께서 안 가면 큰일 난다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어, 그랬고요. 자, 그 키는 안 나와 있어서 좀 아쉽습니다. 어, 상을, 수상 경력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교내상, 일 년 개근상. 그러니까 아파도 나가는 거야.
죽어도 학교에서 죽어. 어, 일 년 개근상 하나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 학년 개근, 삼 학년 개근이죠. 에, 봉사상. 이건 제가 그 뭐지? 학교 끝나고 세 시 반에 학교가 끝나면 세 시 반부터 세 시 한 오십 분 정도까지 한 하루에 이십 분 동안씩 그 이제 봉사를 했어요. 학교 그 이제 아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그 쓰레기장에 막 분리수거 하는 데서 제가 막 분리수거를 도와줬었거든요, 친구들. 그래서 막 세 명이서 그거 하는 걸 그걸 했었었어요. 자, 제오 회 풀무꼴찌 예능 부분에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음악 부분에서 최우, 예, 음악 부분에서 일 등을 했어요. 제 친구랑 둘이 나와가지고, 어, 사랑하기 정말 잘했어요라는 곡을 불러가지고, 예, <clears throat> 일 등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마술이 일 등을 했고요. 그 다음 제가 이 등이었죠. 우수상. 자, 어, 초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지도 상황. 어, 컴퓨터. 일 학년 때는 특기가 컴퓨터네요. 제가 골드 버전을 많이 했었어요. 음, 포켓몬 골드 버전, 어, 좋아했죠. 예. 자, 이 학년 때 또 역시 컴퓨터. 음, 이 학년 때는 스타크래프트를 좀 했었습니다. 자, 삼 학년 때는 운동이라고 했는데, 더 중요한 건 특기가 아니고 흥미였을 거예요. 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운동을 하다가 태권도를 하다가 그만뒀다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다시 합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저의 진로 희망은 일 학년 때 교사. 교사? 무슨 교사? 기억이 안 나네. 잠깐만. 나 무슨 교사가 되고 싶었길래 교사라고 썼지? 잠깐만. 어... 자, 더 중요한 건 이제 저희 부모님과 저랑 안 맞았다는 게 좀 나오죠. 자, 학생은 교사. 근데 부모님은 의사가 되길 바라셨네요. 의사요? 자, 여기서 이제 선생님의 따끔한 충고가 한마디 나옵니다. 부모와 학생의 희망이 다르므로 다양한 접근이 요구됨. 너는 못해 임마 하죠. <laughs> 그래요. 어, 팩폭 바로, 바로 때려주셨고요. 에, 이거는, 이건 처음 보네, 또. 자, 이 학년 때. 자, 이 학년 때는 군인 아니면 역사학자가 되겠다고 생각을 했네요. 역사, 제가 역사를 잘했었거든요. 자, 또 참교육이 또 들어가네요. 본인의 적성에 맞게 최선을 다하도록 권유. 음, 자, 삼 학년 때 <laughs> 자, 삼 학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체육교사가 되고 싶었고요, 저는. 부모님은 역시 의사. 자, 욕심을 꺾지 않으셨어요. 네. 넌 임마 공부 열심히 해서 의사 돼. 예, 뽀현욱의 의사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죠, 저희 부모님들은. 자, 더 중요한 건, 어, 한 줄짜리 팩폭이네요. 부모님과 의견 조율이 필요함. 그래요. <laughs> 계속 조율을 시키시려고 하시네, 부모님이. 자, 좋습니다. 한번 계속 보도록 하죠. 에, 이거, 이런 말이 있을 줄 몰랐네. 에. 선생님들이 저를 뭐 그닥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으셨나 봐요. 에. 자, 지금부터, 어, 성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일 학년 때 공부를 되게 못했어요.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반에서 이십삼 등, 뭐 이십, 이십이 등 막 이렇게 했고, 전교에서는 뭐 저희가 사백칠십 명인가 육십 명 됐는데, 사백칠십 명인가 육십 명 됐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한 이백팔십 등 뭐 이 정도 했었었거든요. 공부를 잘 못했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년 때입니다. 일 학년 때 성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사십육 명이었네요. 저희 총원이 사백사십육 명 중에 딱 반타작 이백십이 등을 했네요. 고와이네. 어, 그 도덕은 좀 잘했네요. 백삼십삼 등. 자, 사회 이백사십 등. 자, 수학 이백삼십오 등. 자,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기는 요 정도였고, 자, 이 학기 볼까요? 자, 이 학기 때 국어는 백칠십 등, 어, 도덕은 이백이십육 등. 많이 떨어졌네. 자, 사회는 백삼십사 등. 자, 수학은, 어, 이백십구 등이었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하죠. 자, 어, 과학은 이백팔십이 등, 미술은 백구십사 등, 체육은 백오십칠 등, 음악은 백오십구 등. 양미우 미우 미. 오케이. 자, 오, 드디어 가가 나오죠. 자, 기술가정 가예요. 자, 기술가정 가 나왔죠. 자, 미가우 미미. 자, 미가우 미미. 자, 이백사십 등, 삼백이십구 등. 자, 이백육십이 등, 이백육십칠 등, 삼백이 등입니다. 뭐가 제일 낮은 거야? 수, 미양, 가기 때문에 가가 제일 낮은 거죠. 꼴등이란 뜻이에요.
자, 좋습니다. 계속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어, 뭐야. 또 가가 있네요. 저 좋습니다. 영어 가죠. 역시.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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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좋습니다. 거의, 자, 컴퓨터 미. 좋습니다. 계속 보도록 하죠. 자, 또 가가 있네요. 또 영어도 또 가가 나왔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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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자, 까라가라가, 차, 가죠. 자, 미. 자, 삼백칠십사 등, 삼백칠십팔인데 왜 미지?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이게 수행평가까지 합쳐서 성적을 내나 보다. 자, 근데 이 학년 때부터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국어 백이십팔 등. 자, 이 학년 성적이에요. 자, 국어 백이십팔 등, 어, 도덕 이백오십이 등, 그리고 수, 어, 사회 백 등, 뭐, 이 정도. 어, 뭐야. 여기 또 가가 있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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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어, 수학은 이때부터 포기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자, 계속 한번 보죠. 그래도 이제 백 등 단위로 올라왔습니다. 백사십 등, 뭐 백사십 등, 뭐, 그, 그 아직도 백 등 단위가 많죠. 자, 그리고 자, 어, 양, 양, 우, 우미, 어, 좋습니다. 이백팔십 등, 뭐, 아직도 좀 정신 못 차렸죠? 자, 똑같이, 오, 다 이백 등이네. 이백오십, 이 학기 때 이백 등, 이백오십 등, 뭐, 이백이십 등, 다 이백 등이죠. 이 학년 땐 정신 못 차렸네요. 죄송합니다. 기억을 못했어요. 자, 이 학년 때 정신 못 차렸었네. 죄송합니다. 어, 제 기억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삼 학년 때부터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삼 학년 때부터는 좀 많이 올라서 팔십 등, 백구십 등, 이백 등. 자, 좋죠, 좋죠. 자, 뭐 백십 등, 뭐 이백, 이백삼십 등, 어, 백오십 등, 뭐 칠십삼 등, 뭐, 어, 아무튼 뭐 이제 뭐 반에서 반에서 뭐 십 등 정도 안에 들었던 것 같아요. 십, 뭐 십일 등 이렇게. 그리고 자, 어, 미술, 음악, 미술, 음악, 체육은 뭐 거의 뭐 다 수네. <laughs> 예체능이네. 뽀현욱. 어, 육십 등, 칠십삼 등, 팔십삼 등이면, 사 등이면 진짜 잘한 건데. 와, 미쳤네. 팔십일 등, 십사 등? <laughs> 음악 십사 등? 오, 씨, 역시 음악, 음악인이야. 자, 백사십 등. 오케이. 어, 많이 올랐어요. 예. 어, 이백오십육 등, 뭐 백칠십 등, 뭐 이렇게 백 등 정도. 예, 전형적인 예체능러의 특징을 보여줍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삼 학년 때. 자, 우수, 수수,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게 다 이제 체육, 음악, 미술입니다. 자, 한번 행동 종합 의견까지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 종합 의견. 자, 일 학년 때부터 보도록 하죠. 일 학년 때. 자, 일 학년 때. 항상 웃는 표정으로 협조적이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함. 잘 웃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 학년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협조라, 어, 그렇죠. 자, 이 학년 때입니다. 명랑활달하고, 명랑활달하고 모든 일에 꼼꼼하게 성의를 다하며 항상 노력하는 자세를 보임. 자, 확실히 삼 학년 때 열심히 노력한 모습이 보이죠? 자, 많이 올라갑니다. 글이 길어져요. 노력한 만큼 써주시네. 어, 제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전체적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삼 학년 때부터 성격이 밝고 명랑하여 주위 사람들을 유쾌하게 만들고 책임감 또한 강하여 성실하고 모범적임. 자, 삼 학년 때부터 정신을 차렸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아, 뽀현욱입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제 합쳐보니까 성적이 한 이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이십삼 퍼센트? 전교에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음, 전교에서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돼서 이제 인문계를 가게 되죠. 예, 인문계 가게 됐고요. 어, 그래서, 음, 더 중요한 건 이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런 곡을 가려서 못하는데 오늘은 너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이름이 정현욱이 아니고 정여명이었어요. 제가 그, 어, 개명을 하지 않았다면, 음, 뽀여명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싶어. 처음 널 봤을 때부터 느꼈는데
여러분들은 뽀현욱으로 검색을 하지 않으셨을 거고 절 뽀여명으로 검색하셨을 수도 있어요.
너무.
전